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2년 12월 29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4장 13절로 17절 말씀을 통해서 측량못할 은혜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파트프라임 정영호 대표님과 함께 스코넷 개발 회의를 가졌습니다. 그야말로 유종의 미를 거두는 아주 소중한 자리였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지만 대표님께서 스코냅에 대한 강력한 의지 표명과 대안들을 분명하게 제시하셨습니다. 모든 잘못의 원인은 분명하게 저에게 있습니다. 그럼에도 파트프라임과 땡스기브가 모두 이 일의 중요성에 공감해 주시고 함께 풀어갈 수 있도록 하는 구체적인 길을 결정할 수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스코냅에 열정을 담아주시고 함께해 주신 파트프라임과 정영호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간 사랑으로 기도하지 못했고 우리를 위해 기도했던 허물을 자백했고 다시 그런 어리석은 자리에 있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 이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고백합니다. 오늘은 대출 관계로 은행 담당자와 만나 서류를 작성합니다. 2022년 한 해를 정리하며 복잡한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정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과정에 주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합니다. 오늘은 어제 서면으로 갑자기 진행한 이사의 결정을 따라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합니다. 작은 교회 어려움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진행했던 일이지만 작은 실수가 큰 아픔을 가져온 일입니다. 모두의 소중한 마음이 조금의 상처로도 남지 않고 모두가 하나님의 따뜻함으로 마무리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날 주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모세 11개나 되는 이유 중 다섯 번째 안 되는 11가지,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 속에서 자기가 할 수 없는 11가지의 이유를 이제 출애굽기 안에 이 서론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 오늘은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마저도 받아주시며 대안까지 준비하셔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그 넓고 큰 사랑을 묵상하는 아침입니다. 13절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하나님께서 모세가 말을 잘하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자상하게 누가 입을 지었느냐 걱정 말라, 이제 가라, 내가 할 말을 너에게 알려주리라, 가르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모세는 아니라고, 보낼 만한 자를 보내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정도 되면 정말 이제 내가 넌 못 쓰겠다, 뭐 이 정도 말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이 순간에 하나님이 굉장히 크게 노하셨다고 성경이 말씀하면서도 대안을 제시하고 계십니다. 14절 15절 오늘의 가장 큰 울림을 주는 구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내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현대어 성경으로 이 부분을 번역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분통을 터뜨리면서 말씀하셨다. 그래, 그러면 너의 형인 레위 사람 아론이 있지 않느냐? 그가 얼마나 말주변이 좋은지 내가 다 알고 있다. 그가 너를 만나러 올 터인데 그가 네 얼굴을 볼 때 무척 기뻐할 것이다. 여기 중요한 게 분통을 터뜨리며 말씀하셨다는 거죠. 하나님 굉장히 화가 나신 거죠. 이 표현법이. 그러면 이 분통을 터뜨리면서 말씀하셨다. 그러면 그 다음은 무슨 말이 와야 되는 거죠? 그래, 됐어. 내가 너 안 써. 뭐 이래야 이게 정상적인 이 상황, 이 분통과 연결되는 단어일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정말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은 화를 내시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이어진 말씀은 더 놀라운 사랑이라는 거죠. 내가 다 알고 있다. 내가 네 형 아론이 말 잘하는 것 또한 내가 알고 있다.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그가 가진 배경의 모든 것까지도 알고 있다고 하십니다. 한 해를 마감하기 너무도 힘겨운 다사다난한 2022년을 마감하는 시점에 오늘 이 말씀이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모세형 아론까지도 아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하나님은 모세가 이렇게까지 못한다고 얘기하는데 그를 설득하십니다. 끝까지 설득하시죠. 그러면서 그가 못하는 부분에 그러면 그 말 잘하는 사람은 또 누가 있을까 해서 아론을 미리 택정하시고 그를 불러내서 지금 이끌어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우리의 주인 되신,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우리의 힘 되신, 우리의 지혜자 되신 우리 하나님의 그 정말 이끄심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 아침에 깊이 묵상하며 정말 감격스럽고 기쁜 그런 은혜를 겪게 됩니다. 믿지 못하고 자신은 할 수 없다고 하는 모세를 설득하시면서 아무리 해도 믿지 않는 모세를 향해 분명 크게 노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더 큰 사랑으로 설득하시는 하나님의 이 놀라운 말씀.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요 그는 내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내가 너를 아론에게 하나님처럼 만들고 또 이제 지팡이 이거 들어봐. 내가 이거 가지고 이적을 행할 거야. 걱정하지 마. 이제 가자. 이렇게 하시는 거죠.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의 큰 사랑을 측량할 길이 없습니다. 이런 모세를 뭐하러 사용하시려고 그렇게까지 하시는지 포기가 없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깊이 묵상하는 아침입니다. 모세가 찾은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셨고 믿지 못한 모세를 이렇게 설득하며 변명할 말조차 없게 하셨음에도 여전히 보낼 만한 자를 보내달라고 하는 모세를 하나님은 왜 이리도 포기하지 못하시는가? 아론이 말 잘하는 것을 아시고 이미도 그를 설득하셔서 모세에게 나오게 하신 하나님께서 왜 이리도 설득되지 않는 모세에게 연연하시는 것일까? 이게 묵상의 주제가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아무리 해도 인정하지 못하는 부분까지도 아시고 계십니다. 200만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할 최고의 적임자로 하나님은 모세를 알고 계신 거지요. 그렇게 아시는 하나님은 전능한 능력으로 단번에 모세를 굴복시켜 사용할 수 있는 분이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그렇게 사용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모세를 도구로 사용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모세를 아시되 그를 당신의 동역자로 초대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위대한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삼국지에 나오는 27세의 제갈공명을 47세인 유비가 삼고초려하여 자신의 모든 전략을 맡겼던 일화가 생각납니다. 힘이나 돈으로 굴복시켜 우리를 당신의 대리자로 사용하는 분이 아닙니다. 그 큰 사랑으로 우리를 덮어주시며 끊임없는 사랑과 지혜로 우리를 설득하여 당신의 크고 위대한 일의 동역자로 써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 스콘앱을 향해, 부족한 종을 향해, 라마나의 선교를 향해 실수투성이로 하나님을 크게 노하게 하는 2022년 결과 앞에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게 됩니다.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고 어떻게 책임져야 성경적 지도자의 모습인지 돌아보며 이리저리 마감을 향해 분주한 내게 주님은 내가 아노라 하십니다. 나에게도 하나님은 많은 사람을 동원하셔서 다시 일어서도록 권하셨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한 남편 칠순을 맞이하여 본인들이 여행비를 모아 영적 여행을 떠나시겠다고 스콘을 향해 소중한 후원금을 전달해 주신 권사님의 후원금 금액은 그리 큰 힘이 되지 않았어도 내겐 억만금보다 중요한 하나님의 사인으로 다시금 일어서게 했습니다.
나 같은 자를 화내시며 버려도 충분한데 이런 내게 오늘 모세를 향해 노하시면서도 그에게 아론을 준비하시고 그를 설득하시며 보내시는 장면을 통해 다시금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무궁하심을 묵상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토록 큰 긍휼과 자비와 사랑을 무엇으로 갚을 수 있을까요? 주님, 이 큰 사랑을 측량할 수 없이 받고도 이 종은 모세처럼 그렇게 할 수 없는 이유만 찾고 있는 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이런 저를 덮어주시고 다시금 노하시면서도 이 종에게 일어나 가라고 말씀하심에 할 말이 없습니다. 주님, 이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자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알고 계세요. 우리의 필요, 우리의 부족, 우리의 모자람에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있음을 기억하며 이제 2022년 한 해를 마감하는 때에 힘내시고 일어나셔서 새해를 주님과 함께 멋지게 다시 일어나 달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